사랑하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자녀의 자녀들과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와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마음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풍랑 가운데 길을 잃고 때때로 하나님을 오해했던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시간 말씀의 빛 앞에 겸손히 더욱 힘있게 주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 땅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마음 얻기를 소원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마음 얻기를 소원합니다. 괴로운 여인 한나같이 마음이, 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현실의 장벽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통로임을 기억하고 절박한 심정의 기도를 통해서 그 슬픔과 애통이 기쁨과 찬송으로 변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메마른 우리 심령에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임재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처소가 흔들리며 우리 기도의 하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어머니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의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한 절씩, 뭐 앞에도 화면에 구절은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교독하고 이 장 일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젖을 뗀 후에 그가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함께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아멘. 어머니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환영하고 축복하고요. 우리 뭐 전후 좌우 좀 멀리 떨어져 계시긴 하지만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눌까요? 당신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함께 또 매월 모여서 기도하지만 또 삼월달 어머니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아, 방금 전에 읽었던 성경 구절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의 말씀. 지난달 어머니 기도회 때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미 지난달에 우리 개강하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사무엘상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자녀를 위한 기도가 무엇을 구한다? 시대를 구한다. 아마 기억이 나실 것 같은데요. 시대를 구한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 기도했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어지는 본문 계속 살펴보면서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어머, 엄마의 기도가 주는 것이라는 제목을 하나님 은혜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달에 어머니 기도회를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어, 곰곰이 목사님 주셨던 말씀들을 다시 곱씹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어, 또 기도의 제목들, 아, 이거 하나님 함께 우리 어머니들과 함께 기도 제목 나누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어, 한나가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서 한나가 기도하게 된 배경이나 기도하는 과정이나 그리고 응답받고 그가 아들 사무엘을 낳기까지의 과정을 통해서 한나가 누렸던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 정도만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엄마의 기도가 주는 것이라고 제목을 붙여보았는데 어, 사실은 엄마의 기도가 주는 것, 엄마의 기도가 엄마에게 주는 것, 한나가 기도에서 얻은 것을 살펴보면서 이것을 함께 나누고 기도의 제목 삼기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 가운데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첫 번째, 평안입니다. 평안.
한나가 기도한 후에 가장 먼저 누렸던 것이 바로 평안입니다. 한나는요, 기도의 어머니인데요. 그가 괴로워서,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그 괴로운 심정을 토합니다. 그리고 토하는 과정에서 엘리 제사장이 오해를 하게 돼요. 너가 언제까지 새 술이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와 독주를 끊으라! 그러면서 그렇게 엘리의 오해를 받기도 했는데, 그랬더니 한나가 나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토한 것뿐이오니 나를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엘리 제사장에게 해명하고 할 때 엘리가 그를 축복합니다. 괜히 민망하고 미안하니까 엘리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한나에게 임했던 첫 번째가 뭐냐면 십팔 절을 보실까요? 십팔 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여러분, 이 십팔 절은요, 한나가 기도하고 나서 응답을 받기 전일까요? 후일까요? 한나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은 하나님, 아들 하나 주십시오. 아들 하나 주시면 내가 이 아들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아들이 태어난 상태입니까? 안 태어난 상태입니까? 십팔 절은요, 분명하게 아직 아들이 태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들을 낳기 이전인데요. 그 이전의 모습이 어떠냐면 기도하고 나니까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요, 그 옆에서 자기를 막 협잡질을 하는, 옆에서 막 놀리고 괴롭히고 조롱하는 여인 브닌나가 옆에 있었어요. 브닌나는 자녀가 있었거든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한나였지만 여전히 아들이 없는 것 때문에 마음이 괴롭고 힘들어서 어디 밥을 먹어도 밥 먹는 기분이었겠습니까? 제가 코로나 걸리고 나서 코로나 격리 중에 밥을 먹는데 코로나 걸리니까 이게 뭘 먹어도 모래 씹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뭐 밥을 먹어도 뭐 밥, 밥을 먹는 느낌이 아니라 입에서 씹는데 모래 씹는 느낌이 들고, 고기를 먹어도 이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고기가 고기가 아니라 고물을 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입맛이 하나도 없었어요. 코로나 격리 중에 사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물론 지금은 다시 돌아와서 문제긴 한데, 중요한 건 지금 한나의 마음이 어떤 상태입니까? 괴로운 상태. 아들이 없어서 날마다 이 브닌나라는 여자한테 이 자꾸만 조롱받고 자꾸만 이 공격당하는 상태. 그래서 마음이 힘든데 자기를 사랑해주는 엘가나라는 남편은 내가 당신에게 더 사랑해주지 않느냐, 내가 열 아들보다 더 낫지 않냐, 그렇게 그런 말들로 위로합니다. 물론 머리로는 이해가 되고 현실적으로는 참 고마운, 고마운 위로의 말이지만 한나의 마음이 어디 깊숙이까지 위로가 됐을까 생각이 어, 됩니다. 큰 위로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남편의 그런 존재도 힘은 되었겠지만 그 마음의 상처를 덮기에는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나와 심정을 토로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근심을 거두어 가셨어요. 십팔 절 후반절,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은혜가 뭐냐면, 기도 응답 이전에 먼저 주신 은혜가 뭐냐면 마음의 평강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어머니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각자의 상황 가운데도 어려움이 있고 힘든 것이 있고, 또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도 답답함이 있고, 아이고 우리 애가 참 내 맘대로 안 돼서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 다르고 형편이 다 다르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어머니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십팔 절에 나오는 한나의 모습처럼 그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라는 이런 응답의 축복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기도가 주는 첫 번째는 평안입니다. 평안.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기 전에 먼저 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평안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에게 평강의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는 찾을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는 그 평강을 기도하는 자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어머니, 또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과 안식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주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기도를 통해서 얻은 것 두 번째는 응답입니다. 한나가 기도해서 평안을 얻었습니다. 평안만 아니라 그는 응답을 얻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실까요? 십구 절 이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여러분 십구 절에 응답이 뭐냐면, 여러분 응답, 한나가 열심히 간절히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그의 심정을 토로하고 기도하고 매달린 결과 그 응답이 어떻게 임했냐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렇게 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기도의 응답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습니다. 한나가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심정을 토로한 결과로 하나님이 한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십구 절 후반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 자. 그리고 이십 절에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 이 아들의 이름이 사무엘입니다. 이 사무엘이라는 이름 자체의 뜻이요, 하나님이 들으시다라는 뜻이에요. 이름자에 엘자가 들어가는 그 성경 인물들이 많이 있죠. 우리 금요일마다 지금 엘리야 살펴보고 있는데 엘리야에 나오는 엘리야라는 뜻이 야가 야훼 하나님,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은 야훼는 하나님이시다, 야훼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무엘의 엘도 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앞에 나오는 삼, 사무엘 할 때 사무 할 때 사무엘은 샘이라는 듣다라는 듣다라는 단어가 쓰여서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 신명기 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히브리어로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이렇게 말씀하는데 셈이 듣다는 뜻입니다. 근데 셈에다가 하나님이 붙었어요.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래서 사무엘이라는 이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에, 그 어머니 한나가 간구했던 기도에 응답하셨기 때문에 그 아들의 이름이 기도의 응답으로 임한 아들 사무엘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오신 어머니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기도로 끝나지 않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평강이 주어지지만 거기 머물지 않고 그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한나는 기도의 사람이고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그 어머니 한나가 기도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평안을 누렸을 뿐만 아니라 응답을 받아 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그냥 뜬구름 잡듯이 추상적으로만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애를 위해서, 우리 자녀와 자녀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학교 자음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구체적으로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약시대 예수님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어, 마가복음 구 장, 또 누가복음 팔 장이나 마가복음 오 장, 아, 마태복음 구 장, 또 마가복음 오 장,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한 여인을 만나세요. 이 여인을 일부러 만나러 가신 건 아니고요, 우연찮게 만나게 되신 것처럼 보입니다. 이 여인은요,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던 고생하던 여인이에요. 이 여인은요, 약도 써보고 의원을 여러 사람을 만나서 많은 돈을 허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혈루 근원이 멈추지 않아서 혈루증이 낫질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예수님의 겉옷가기를, 겉옷가를 만지기로 작정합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마음에 그 예수님의 겉옷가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로라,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군중들 사이로 예수님이 있는데 그 사이를 헤치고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겉옷가 만진 여인이 있다는 사실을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누가 내 옷가에 손을 대었느냐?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고요. 이 여인이 갑자기 엎드리며 나와서 이실직고합니다. 제가 겉옷가에 손을 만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바라볼 때 분노와 모멸의 눈빛으로 쳐다보았겠죠. 부정한 여인이거든요. 몸에서 피가 나는, 그렇게 하혈하고 있는, 출혈을 하고 있는 그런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 부정한 여인이 닿으면 닿은 그 사람도 부정해지니까요. 지금 예수님을 만졌단 말이에요. 이 여인이 이실직고하면서 만-, 나왔습니다. 제가 예수님의 겉옷가에 손을 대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을 돌로 쳐도 시원찮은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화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여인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돌로 쳤을까요? 아니요. 이 여인을 향해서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렇게 그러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평안히 가라. 인간적인 위로와 하나님께서 위를, 예수님께서 위로를 주심으로써 이 여인의 마음에 안심을 주세요. 평강을 주세요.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고 이 여인에게 응답을 주십니다. 능력을 베풀어 주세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는 그 순간, 이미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지던 그 순간 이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의 그 혈루 근원이 이제 싹 낫게 되고 고침을 받게 됩니다. 부정한 여인과 접촉하면 접촉한 그 사람도 부정한 사람이 되니 함부로 다가갈 수 없었는데, 만져서도 안 되는데 지금 만지다 딱 걸리니까 돌에 맞아도 시원찮은 상황이죠. 하지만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여인을 위로하셨고 따뜻한 말로 격려해 주셨어요. 평안히 가라. 안 고쳐주셨어도 참 감사했을 것 같은데 고쳐주셨지요. 한나에게도 그랬고 이 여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참된 안식을 주십니다. 기쁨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한 그 기도의 제목들도 정확하고 세밀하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시기에 맞춰서 응답하시고 일을 행하십니다. 그분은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 또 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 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는데 그에 앞서서 일 절에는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가 내게 이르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지어서 성취하시기까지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인데 그 일하시는 방법은요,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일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라는 통로를 통해서 더 크게 일하시는 것을 친히 보여주시고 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엄마의 기도가 주는 것 세 번째, 한나가 기도를 통해 얻은 세 번째는, 첫 번째가 평안이었고 두 번째가 응답이었다면 세 번째는요, 큰 기쁨입니다. 세 번째 큰 기쁨을 한나가 누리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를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아멘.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요, 한나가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성경책에는 소제목으로 한나의 노래 혹은 한나의 기도 혹은 한나의 찬양 이렇게 소제목이 적혀 있을 거예요. 엄연히 기도라기보다는 기쁨이 가득한 찬양의 내용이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어집니다. 열 개의 구절을 통해서 한나가 너무너무 기뻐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해요. 제가 지난주 오후 예배 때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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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서 이 삼행시를 하하하로 요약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홍해 사건을 경험한 모세에게 또 백성들에게 찬양하라고 하셨는데 하신 일에 대해서 찬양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찬양하라, 그리고 하실 일에 대해서 찬양하라고 했었죠. 근데 오늘 읽은 이 사무엘상 이 장의 시작을 보면요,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아도요, 한나 역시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존재 자체를 찬양해요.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가실 일들에 대해서 찬양하고 노래한 내용이 십 절까지 이어집니다. 나중에 마치시고 시간 있으실 때 한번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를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기쁨이 가득하고 환희에 찬 노래가 이 한나의 노래인데, 나중에 여러분 복음서 일 장의 초창기에 가면 이 마리아가 수태고지를 받은 후에 천사로부터 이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수태고지 받은 후에 그 마리아가 노래하기를 마리아의 찬가라고 하는, 소위 마리아의 찬가가 이 한나의 노래에 너무나도 닮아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실 이 예수님의 수태고지 사건을 어, 이 보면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나심, 나실 것을 인하여, 자기는 아직 결혼도 안 한 동정녀의 몸인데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인하여 찬양을 부르는데, 그 찬양의 내용과 오늘 읽은 이 불임, 불임이었던 한나가 임신하고 아들을 낳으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이 찬양이 굉장히 많이 닮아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세요. 평안만 아니라 우리에게 응답을 주세요. 근데 응답만 아니라 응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정이 있는데 그 감정의 선물이 뭐냐면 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는 큰 기쁨이 임하게 하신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인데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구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믿고 간구하면 구하고 믿고 간구했던 그 모든 것들을 받을 것이지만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받았기 때문에 더욱 그 기쁨이 배가 되고 충만해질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좀 믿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한나가 기도하게 된 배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난달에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도 이 언급을 했었지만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요, 한나가 기도하게 된 배경이 나와요. 그가 처음부터 뭐 나라를 구하려고 시대를 어두움을 밝히려고 기도한 게 아니라 그 여인은 그냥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한 거예요. 마음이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왜 괴로웠습니까? 애가 서지 않아서, 이 불임 때문에 괴로웠죠. 일 장 이 절에 엘가나를 소개하면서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는 자식이 있고 한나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불임 때문에 괴로웠습니다. 브닌나가 자기를 맨날 괴롭힌 거예요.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여겨 괴롭게 하더라. 매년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했는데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먹지 않았습니다. 밥맛이 밥맛이 아니에요. 브닌나가 맨날 옆에서 협잡질을 하니까요. 그런데 한나에게 있어서 이것보다 더 근본적인 고통이 뭐냐면 다시 한번 육 절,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이겁니다. 당시 사람들의 여자가 임신하지, 결혼했는데 임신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불임은 곧 저주인 거죠. 한나 입장에서는 애가 없는 것 자체도 슬픈 일이고 그것 가지고 옆에 협잡질하고 자꾸 조롱하는 브닌나도 힘들지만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아, 내가 진짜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나? 내가 진짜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건가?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우리가 때때로 살다 보면 하나님 왜 우리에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왜 우리 집안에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왜 하필이면 우리 집에 이런 어? 큰 고통이 임하는 겁니까? 애가 속을 썩이고 갑자기 아프고 다치고 이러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왜 남의 집이 아니라 왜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생길까요? 이런 마음이 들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건 오해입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시면서 어떤 말씀이 나오는가요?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러분, 우리는 남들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기 좋아하고 그 잣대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를 잘못 판단해서 우리 자신을 괴롭게도 합니다. 여러분, 동화책 백설공주 이야기 아시죠? 백설공주의 엄마가 그렇게 날마다 자뻑에 빠져 있으면서 열등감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 피해의식이 있었어요.
이 백, 백설공주의 새엄마는요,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 늘 거울 앞에 가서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냐 라고 물어도 이 질문 자체가 사실 잘못된 거예요. 나이 자체가 다르잖아요. 새엄마니까 백설공주가 이제 풋풋한 십 대, 이십 대 초, 뭐 많아도 이십 대 됐겠죠. 이제 막 십 대 후반의 그 나이로, 그죠, 예쁜 걸 보통은 이제 나이가 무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미모의 여성들을 보면 나이가 무기라고, 어릴수록 예뻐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 백설공주의 새엄마는 나이가 많은데 자꾸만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냐고 얘기를 해요. 아줌마들 중에서 누가 제일 예쁘냐 이랬으면 자기가 그렇게 악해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백설공주 아이들한테 읽어줄 때마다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laughs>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 있는 아줌마들 중에서 누가 제일 예쁘냐 이랬으면 아마 자기가 나왔겠죠. 근데 누가 제일 예쁘냐 하니까 모든 여자들 통틀어서 하니까 그 비교도 안 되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십 대 파릇파릇한 그 피부조차도 뽀샤시한 그 백설공주와 비교가 되니까 날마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될 스트레스를 받은 거죠. 기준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왜 이야기를 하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기도 자체를 잘, 기도 제목 자체를 잘 잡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뭐 터무니없는 그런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마치 백설공주 새엄마처럼, 백설공주의 새엄마처럼 그렇게 거울아 거울아 자뻑에 빠져가지고 엉뚱한 걸 물어보는 그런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마귀의 장난입니다. 오늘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잘못 판단하고 잘못 바라봄으로 기도 자체를 잘 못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사탄의 장난이에요. 우리는요, 철저하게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자신을 보고 그 존재에 대한 인식으로 출발하는 기도의 제목이 정확한 기도의 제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여호와로 말미암는 기쁨을 받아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에서 한나가 누렸던 여호와로 말미암아 누린 큰 기쁨을 우리가 누리면 좋겠습니다. 매월마다 드리는 이 어머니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응답을 받아 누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나가 기도해서 얻은 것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평안, 두 번째는 응답, 세 번째는 큰 기쁨인데, 물론 이거 외에도 받은 게 많아요. 엘리 제사장의 오해를 받기도 했죠. 그러나 그 평안과 그 응답과 그 기쁨은 엘리 제사장의 오해를 덮고도 나을 만한, 상쇄하고도 나을 만한 큰 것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의 응답을 선물로 받기를 원합니다.